안녕하세요, 거마짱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 마천 사 구역이 관리처분 인가 계획이 고시되었다는 소식을 얼마 전 전해드렸었죠. 사 구역에 거래 가능한 물건은 그 이후로 찾아보기 힘들게 되었습니다. 이제는 조합원 지위 승계가 가능한 특수물건이 부동산 경기를 지켜보면서 하나씩 나오긴 하겠지만요. 싼 값으로 던지는 물건이 아니고 희소성을 앞세워서 좋은 값을 받고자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건 당연합니다. 이런 측면에서 지금 소개해드리는 물건은 덩치는 크지만 너무나도 매력적인 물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. 현 권리가 기준으로 오히려 마이너스 프리미엄이죠. 마이너스 프리미엄에 주목해 주시고요. 준공 후 청산하고서 현금을 되돌려 받을 수 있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. 물건에 관심 있는 분들은 거마짱에게 상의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